아이 추워.
아, 너무 추워요.
저기 죄송한데요. 길 좀 물을게요.
뭐야 이 할아버지는?
여기 혹시 노량진역은 어딥니까?
아, 할아버지가 북한 할아버지였네?
감자전을 먹는다? 감자전!
감자전 먹으러 왔습니다. 그럼 감자전 하고 형이 삼행시 치고.
그럼 옆에서 큐가? 옆에 계신 이분은 저희 예전 동료분인데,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많은 분은 아실 거고 또 이제 아재한끼로 들어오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자세한 소개는 저희가 가서 하고요.
있죠. 네.
이곳은 노량진입니다.
와우.
오늘 갈 곳, 야, 오디오 겹치니까 조용히 하세요. 아, 이 사람이 오디오 욕심이 좀 많은 분이라.
노량진. 자, 노량진 하면 생각나게 저는 개인적으로 두 개 있습니다.
조용히 좀 해.
자, 노량진 하면은 고시생들의 애환이 묻어난 컵밥거리가 생각날 거고요. 아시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노량진 도소매 수산시장이 있죠.
아, 그래서 오늘 어디 갈 거냐면요, 여기 노량진에 되게 유명한 오래된 실내포차 있어요. 오, 오토바이. 이럴 때 오토바이랑 그 눈치 싸움 잘해야 되거든요. 왼쪽으로 피할지 오른쪽으로 피할지.
어디야?
여기. 여기 지금 느낌 왔죠? 대장형.
배할머니네 밥집?
아니, 배할머니네 아니고 저기 딱 보이잖아.
나도 거긴 줄 알았어.
딱 노포 느낌 나는데 안 보여?
이모의 표정. 야, 나왔다, 바로 나왔다.
저기야. <laughs> 이모네 포장마차입니다.
바로 나왔다. 아니 그리고 그 국물 중에 하나가 이모 들어가면 맛있어요.
맞아.
이모 들어가면 무조건 맛있어. 맞지 이거?
근데 입구가 어디야? 나도 안 와본 데거든.
여기, 야, 여기 간지 쩐다.
이봐.
야, 여기 간지 쩐다. 여기 찐이다.
야, 여기 진짜 우리 먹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실내가 굉장히 협소합니다.
아니, 김상 소개 한번 시켜줘.
소개 당신이 하세요. 직접 하세요.
네, 여기가 이제 노량진.
아니요, 네 소개하라고, 네 소개.
아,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 최초로 유튜브 채널 없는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JK입니다.
텐션 많이 찍었다.
여기선 어떻게 텐션을 올려? 여기서 어떻게 올려요?
좋네, 좋아.
이 채널에서는 아재 감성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불편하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저희 팀브 채널에서 오신 분들은 아마 다 아실 텐데 재창이 형, JK 형이고요. 지금 회사 대표님이시고 뭐 저희랑 친한 형입니다. 예.
예전에 팀부에서 같이 활동하다가 어떻게 보면 김상의 선배예요?
그쵸. 그렇기도 하고 또 이제 보이즈빌리지라는 채널에서 이제 또 같이 이제 네얼간이 For Idiot로 이제
선배라고 하니까 바로 고개 이러는데?
선배이긴 하죠, 선배. 왜냐면은 얘는 후배잖아요. 근데 얘는 제 까라가 아니에요.
아, 이 형이 <laughs> 지금 약간 말할 때 에.
죄송한데 그럼 주문 좀 시키고 가겠습니다.
그래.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처음 오는 데는 베스트 먹어야 돼요. 그냥 여기 뭐가 제일 많이 나가요?
북어탕이랑 고추장찌개 많이 나가고요.
고추장찌개 하나랑요, 감자전 하나 주세요.
세로 하고 그리고 또 테라. 아니 이게 이제 마탕인가? 고구마탕일 수도 있잖아.
야, 이거 누가 봐도 그냥 고구마 아닌가? 아, 근데 약간 마탕 같기도 하고.
약간 마탕 느낌도 약간 이거 그거 하고 막 그냥 그냥 고구마.
수민아 한번 말해주세요.
그럼 고구마는 그럼 고구마고 이 새끼.
설탕은 약간 시럽.
아우, 뜨거워.
아, 뜨거워요? 어야, 뭔 말인지 알겠다.
개 뜨거워. 오늘 재창이 형을 모신 거는 사실 아까 제가 선배 했을 때 약간 고개를 갸웃하긴 했지만 인생 선배이긴 합니다. 세월의 풍파를 굉장히 많이 맞으신 분이에요. 옛날엔 잘생겼어요. 매년 이 턱이 5cm씩 자라고 있잖아요.
아니 그리고 아까 소개했지만 굳이 이제 크리에이터계 선배 이런 개념 잘 없긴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나라 0.3세대 되지 않아요?
0.2세대 정도라고. 사실 정말 솔직한 얘기로 지금 요즘 유명하신 분들 굉장히 많이 계시지만 나보다 일찍 시작한 사람 있을까 싶을 정도.
엄청 오래 했어. 몇 년 했지?
제가 이제 9년 차입니다.
그러니까 형이 인기 없는데
죄송한데 주먹 좀 풀어주시겠어요?
최초로 유튜브 ambassador가 된 사람.
아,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요? 부인하진 않아요? <laughs>
아니 근데 10만을 우리나라에서 손안에 꼽게 되지 않았나?
아, 그쵸. 10만은 제 기억이 맞다면 한 20인 안에 들었을 정도 수준.
뭐?
유튜브 10만 구독자.
아, 그때 그 JKTV.
예, 그때는 유튜브가 우리나라에서 막 유튜브라고 불리지도 않고 그냥 인방? 뭐 약간 페북스타? 그렇게 불렸고.
그쵸?
아니, 그리고 또 부끄러운 이야기이긴 하지만 제가 실제로 첫 업로드는 약 2012년도에 첫 업로드를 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동두천 지역 주민분들께서 강남스타일에 춤추고 있는 영상을 제가 올렸었는데 바로 교육청에서 연락 와가지고 그분들 <laughs> 초상권이 침해될 수 있으니까 영상을 내려달라 해가지고
진짜로?
진짜 리얼이에요.
진짜요?
실제 조회수가 10만이 넘게 나왔습니다.
오.
아니 근데 지금 딱 안주를 보아하니까 이거 알지? 안주 보면 딱 사이즈 나오잖아. 브로콜리가 대한민국 전통 안주 중에 top 5 안에 뽑히는 전통 안주 알아? 건강도 채울 수도 있고 초장 맛으로 먹는 브로콜리.
저는 근데 찌개 먹을게요.
이게 바로 전통 안주야. 이게 전통 안주. Traditional.
옷도 브로콜리 입고 와가지고.
이 브로콜리를 냉동으로 사갖고 해동을 오랫동안 시켜갖고 나온 거거든.
좀 압박감 느끼나요 혹시?
안 웃겨도 돼요. 안 웃겨도 됩니다.
야, 근데 나 언제 또 불러주냐.
아니 재창이 같은 경우는 사실 워낙 바쁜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형은 회사를 다니니까 우리가 섣불리 뭐
제가 출연료를 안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안 나왔거든. 사실 그게 제일 커. 밥은 주는데 출연료 안 주고, 근데 밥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딱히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제 좀 부르게 그랬죠.
이 채널은 아직 수익이 안 나기 때문에 저희가 수익 나면은 드리죠. 우리 안 받아도 형은 드리죠.
뭔 소리예요? 난 받고 내가 줘야지.
아니 근데 노량진에서 술 먹은 적 있어요?
갑자기 리드를 하신다. 난 또 무슨 드립 나올까 했어.
직업병이어가지고.
아, 난 노량진에서 먹었지. 나는 학교가 근처잖아.
흑석동. 아니 근데 노량진이 내가 알기로는 비교적 가성비에 속하는 술집들이 굉장히 많아.
노량진이 노량진 수산시장이 유명하긴 하지만 그 일대로도 상가가 꽤 있더라?
근데 왜냐 노량진이 딱 두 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입시생, 고시생, 시험을 준비하는 친구들, 그리고 또 반대는 노량진 수산시장.
여기 당구장 PC방에 존나 많아요.
진짜 죄송한데 난 태어나서 욕하는 사람 중에서 제일 어색하고 연극 같은 욕이 얘예요.
제가 지금 제3의 벽이 있어요.
근데 왜냐면은 정훈이가 욕을 그렇게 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범은 좀 해.
나 욕 많이 해, 사실. 그 어미로서의 욕은 많이 해. 어두 어미.
추임새처럼 한단 말이야.
추임새 토론 많이 해. 아니, 남자들끼리 사실 많이 하잖아. 아, 씨, 추워 막 이런 거. 아, 추워 씨.
얘도 욕 많이 하거든? 근데 얘는 웃기려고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소엔 욕하지 않지만 촬영할 때 욕을 좀 많이 하는 스타일인데 범은 친구들이랑 대화할 때 그 전화.
나는 처음에 서울 와가지고 욕할 때 나는 그게 친근함의 표시였는데 주변에서 시선이 싸늘한 거야 이제.
그러니까 사투리로 욕하면 좀 더 세 보이고 무서워.
맞아.
왜냐면 너가 지금 경상도니까 또 약간 억양이 좀 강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있지. 아니 지금 재창이는 크리에이터 활동을 한창 하다가 메인업은
광고대행 업무를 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MCN이라고 이제 회사도 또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유튜버가 이제 광고대행사라면은 더 잘 알지 않을까라는 관점에 시작을 했는데 요즘 또 경기가 어렵잖아요 또.
아 힘들어 요즘은 쉽지 않아.
그리고 또 원래는 1년 365일 중에 분기로 굳이 치면 1분기가 가장 어려워요.
그건 우리도 그래.
1분기도 광고량도 많이 없고 그때는 이제 예산을 좀 집행해서 써야 되는 시기를 만들어야 돼서 보통 이제 2분기 따뜻해지고 외출이 많은 그 시기에 돈을 좀 푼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뭐 우리는 자영업자, 개인사업자, 자영업자고 여기는 자영업자가 아니고 법인사업자인데 마인드는 어차피 뭐
자영업자예요. 저도 소상공인입니다.
지금 회사가 얼마나 됐죠?
회사 한 지는 이제 약 4년 차.
<gasps> 벌써?
그럼 너가 5 seconds 나간 게 5년이야?
그러니까 이제 횟수로는 2020년 12월 15일 날 내가 그만뒀으니까.
아, 근데 나도 요즘에는 몇 년 일했는지 그 숫자 세는 게
뒤에 조심.
5년 차.
와, 고추장찌개. 야, 고추장찌개 오랜만이긴 하네요. 고추장찌개. 아, 고추장찌개 좋아하시나요 좀?
난 좋아하지.
전 안 좋아해. 나는 찌개가 단 거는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지금 사장님께서 지금 정성스럽게 이모님께서 만들어주셨는데 지금.
나는 이 찌개는 좀 짠맛을 베이스로 청양고추의 칼칼함을 좋아합니다.
아니, 고추장찌개의 유래를 아세요?
고추장찌개를 아세요? 꺼졌다 카메라.
엥?
배터리 없어서 그래.
저 근데
네?
구독자예요.
아, 그래요?
저 진짜 한 2, 3년 전부터 봐가지고.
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아, 예.
아니 진짜 실물이랑 똑같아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영광이에요.
아, 뭘 영광이에요. 동네 아저씨인데.
카메라에 나에게 이쪽에서 짜내줄 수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갑진년 또 갑진 새해 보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좋다 여기.
저희는 촬영 좀 마무리하고 오겠습니다.
여기 또 이제 노량진 지역 주민분들께서 굉장히 또 나이스하시기로 또 유명해가지고 또.
노량진 분들 안 하실까요?
아, 지역 주민 아니신가요? 예.
재창이는 사람들 알아보는 거 나쁘지 않죠?
아, 예전에는 좀 부끄러움 많이 타는데 요즘은 워낙 이제 방송을 안 하니까 이렇게라도 이제 알아봐 주신 게 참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고.
김상은 어때? 요새?
난 좋지. 근데 잘 못 알아보셔.
아니, 많이 알아봐.
야, 근데 이상하게 이게 캐릭터마다 좀 다른 것 같은 게 워낙 나는 좀 일반적이진 않았잖아. 비교적 많이 알아보긴 해.
알아보면 쉽게 다가가고 여기. 나도 좀 약간 그런 편이고 김상이랑 큐는 둘을 보잖아? 나한테 DM이 와.
나 옛날에 범이랑 나랑 눈에 띄게 약간 좀 그게 있잖아, 이미지가.
그게 뭐냐면 재창이랑 나랑은 보이즈빌리지 할 때 저희가 예전에 보이즈빌리지라는 유튜브 채널에서 같이 활동했었거든요. 여기 원래 왔으면 하는 큐피디도 같이 4명이서 했는데 여기가 둘이가 약간 그 추임새 담당이었어.
이런 거 많이 했지.
그런 거 많이 했으니까 그런 게 이제 좀 인상이 깊죠. 그 당시에는 볼 수 없었던 저 뭐지? 저 원숭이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감자전을 먹는다? 감자전!
포테이토!
감자 먹으러 왔습니다. 그럼 감자전 하고 형이 삼행시 치고. <laughs>
갑자기 여기서 손짓 이러면서 진행 멘트 치고, 그럼 옆에서 큐가?
아, 훈 이거. 아, 진짜 잘라. 왜 그러냐, 잘라. 훈 맨날 이거 편집할 거지?
근데 그런 거를 계속해도 매번 조금씩 달랐어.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난 팀브라더스 할 때는 또 재밌었지만 보이즈빌리지 할 때는 난 더 재밌었던 거야.
맞아, 보빌이 진짜 재밌었지. 그리고 그때는 성과도 진짜 잘 나왔고.
잘 되니까 재밌는 거야.
잘 돼서 재밌는 것도 있었고 처음 만끽하는 뭔가 짜릿함이 있었어.
왜냐면 재창이도 인지도가 오히려 해외 쪽에서는 있었는데 그전까지 국내에서는 약간 새롭게 알리는 계기였잖아.
나는 아직도 내가 기억하는 게 기껏해야 구독자 뭐 14만, 3만 이 시점에 내가 미국을 가면 누가 나를 알아볼까? 난 이 생각을 했거든? 누가 나를 알까? 처음 LA를 갔는데 그때 LA 갔었을 때 나를 보겠다고 그 행사장에 온 친구들이 한 20명이 넘었었어.
JKTV를 보러?
어어.
재창이 그때 했던 게 K-팝이고 그 행사도 K-팝이다 보니까
아, K-팝 리액션 했었지, 형.
아니 근데 지금 영상은 전부 비공개가 돼 있거든? 내가 차마 다시 못 볼 것 같아가지고 내가 비공개를 다 해놨어. 무려 한 600개의 영상을 다 비공개해놨어.
야, 그건 그것도 일인데?
형이 그 프랭크 할 때보다 K-팝 리액션 할 때 더 많이 올랐지.
그치, 프랭크 할 땐 사실 거의 안 올랐다고 보면 되고.
그게 약간 내수용이었고 K-팝 그게 완전 해외.
와, 그러네. 프랭크도 우리나라 거의 1세대 아닌가?
1세대라고 할 수도 없게 아무도 안 했지.
나는 그때 별로 프랭크 안 봤는데 나중에 보니까 조회수가 진짜 보빌의 압도적인 조회수 나오는 영상들과 비슷했어.
아니, 재밌는 거 많이 했어, 형.
당시 뭐 100만, 60만, 70만은 기본적으로 나왔었지. 근데 그때는 뭔가 그게 어려웠어. 그냥 밖에 나가서 촬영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좀 일반 시민들 대상으로 막 하고.
지금이야 뭐 유튜브라는 게 이제 어느 정도 알려져 있어서 그렇지 당시에 나가갖고 막 일반인을 대상으로 인터뷰 따는 것도 어려웠지 뭐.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형은 형이 막 이걸 해야 되는데 프랭크는 리액션을 보는 거잖아.
맞아, 맞아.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내가 가장 많이 갔었던 학교가 너네 학교야, 중앙대학교.
왜 중앙대에서 엄청 찍었어?
그때는 얘도 중앙대생이었지. 엄연히 하면 중앙대생이었어.
야, 너무 웃긴 게 우리의 그 당시 이제 네얼간이라는 그 팀의 캐릭터가 처음부터 끝까지 끝까지 유지됐다.
우리 짠 것도 아니었는데 사실 캐릭터를 잡고 들어가지 않았잖아.
그래서 계속 갔던 거야. 일관성 있게. 왜냐면 연출한 게 아니라 얘는 그렇게 드립 많이 치고 하고 여기는 진행하고 큐는 그냥 웃고 리액션하고 나도 그냥 소리치고 와 이거 하니까 그냥 처음에 자기가 생각하는 그 캐릭터 그대로 나와서 끝까지 한 것 같아.
야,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때 정훈이가 나한테 전화했잖아. 정훈이가 나 전화한 날을 잊을 수가 없어. 형 같이 우리 이거 뭐 팀 해가지고 이렇게 할래? 형이 얘기했던 버즈피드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 맞아. 우리 그때 버즈피드 맞지?
버즈피드의 트라이 가이즈.
트라이 가이즈.
맞아. 형이 먼저 트라이가이즈를 먼저 얘기를 해줬어. 난 외국 채널 잘 몰랐고.
정훈이한테 얘기를 하니까 정훈이가 형 이거 회사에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다 했는데 이거 진짜 우리 하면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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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3일인가 이틀 뒤에 촬영한 거야.
왜냐면 원래 우리의 기조는 우리는 제작자였고 출연진들을 모아서 트라이가이즈를 만들었어야 됐는데 돈이 없는 거라. 제작비가 없었어요. 아예 출연비 10만 원 줄 돈도 없었어. 그래서 우리는 그렇게 한 3, 4년을 돈 못 받고 한 게 난 천추의 한이야. 그때 딜을 잘 잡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그 돈을 어떻게 받았나 싶어.
그러니까 그게 진짜 20대 나도 첫 직장이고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있어. 내가 30 넘어서 두 번째 직장에서 그런 기회가 온다?
안 해.
안 하지.
왜냐면 우리는 이거 촬영을 하면 그날은 야근을 했거든. 근데 야근 수당을 받아서 뭘 했어, 그때 당시에.
야, 근데 이건 좀 좋은 추억이긴 하지만 난 세상에서 제일 아쉬웠었던 거. 그때 훈이랑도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약간 의견 충돌 아닌 충돌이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 세모방 다시 나가자고 했는데 너가 그때 회사 팀장이었잖아. 너가 형 어려울 것 같다.
아니야, 형. 연락을 안 줬어, 결국. 작가님이 그때 막 녹화 너무 잘 됐어요. 또 해요. 근데 연락을 줄게요 했는데 결국 안 줬어.
아, 그래?
근데 물론 내가 어떤 부정적인 의견을 내비쳤을 수도 있지만 결국 파이널 오퍼는 안 왔어.
우리가 운도 지지리도 없었던 게 어떻게 따지고 보면 그때 하필이면 MBC에서 최장기록 노조 파업이 있었어.
그리고 그 앞뒤로 영상이 좀 폭망하고.
아, 난 그때 근데 우리는 우리 잘난 맛에 그때 조회수 잘 나올 때니까 우리 잘난 맛에 살았는데 시청률 폭망한 공중파의 힘은 느꼈어. 갑자기 고모한테 전화 와. 갑자기 삼촌한테 전화 와.
나 6촌, 7촌, 8촌 다 전화 왔어.
그때 우리 부모님이 비디오빌리지라는 회사를 다니는 걸 인정해 주셨어.
너네도 알고 있을 거야? 나 부모님한테 속이고 한 거?
JKTV를?
몰랐어? 나 세모방이 우리 부모님이 처음 내가 방송을 한 걸 알게 된 계기야.
그럼 너가 크리에이터라는 것도 그때 아신 거야?
그럼 뭐 하는 줄 아는?
그때 내가 창업 준비하는 줄 알았지.
아, 뭐 사업은 맞네, 근데 창업은.
근데 이제 엄마한테 전화가 온 거야.
너 나온다.
아니, 엄마가 먼 친척들이 연락이 와갖고 저 재창이 아니냐. 그래서 우리 엄마가 무슨 소리냐, 그럴 리가 없다. 근데 엄마가 TV를 돌렸는데 내가 나오고 있는 거야.
아, 그럼 그 방송 전에 고백한 것도 아니고 아예 고백을 안 하다가?
몰랐어. 언지도 안 됐지. 그래서 엄마 아빠가 그걸 보고 깜짝 놀란 거야. 근데 엄마 아빠가 나는 싫어하실 거라 생각을 얘기는 안 했는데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하시.
너무 좋아. 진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아니, 나는 그때 이후로 엄마 아빠가 내가 방송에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싶었지.
근데 가끔 그런 생각 안 해? 그때 유튜브 크리에이터 시장과 지금 시장이랑 많이 달라졌잖아. 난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해. 아, 내가 조금 더 늦게 시작했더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근데 이런 생각도 들지. 아, 내가 그나마 일찍 했으니까 그나마 좀 유명해졌다.
둘둘이다. 딱 반반이다, 난.
요즘 진짜 끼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지금 나왔으면은.
아니야, 나는.
아, 너는 지금 나왔으면은 오히려 이득 봤을 것 같아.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우리의 합이 나는 개인적으로 좋았다고 뽀록은 아니라고 생각해. 난 솔직한 얘기로. 아무리 과거 영상을 돌려봐도 뽀록은 아니야. 재밌긴 했어.
지금 잘 나갔더라면 조금 더 큰 일을 할 수 있었겠지.
야, 근데 당시 회상하면은 너네가 회사 소속이었기 때문에 거시기 했고, 난 아쉬운 거는 그때 우리가 좀 자유롭게 뭔가를 펼치지 못한 건 좀 아쉽긴 하지.
사람은 또 긍정적인 것도 봐야 돼.
나는 너네보다 돈을 더 못 벌었지만 너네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의 박봉이었잖아. 지금 돌이켜 생각하면은.
근데 나는 적어도 그때 비디오빌리지에 있었고 그걸 했기 때문에 지금 이걸 할 수 있다고 생각해. 나는 뭐 그런 끼는 없으니까 내가 그냥 형처럼 나 유튜브 할 거야 라는 생각을 난 절대 안 했을 것 같거든. 그런 거 생각하면 난 그냥 뭐 지금 이렇게 소주 한잔 하는 거에 감사히 해야지.
뭐야? 그거 어떻게 소주 한잔 나도 그 얘기하고.
임창정이야?
그리고 나는 느끼는 게, 난 그때도 편집해 지금도 편집하잖아. 그때도 엄청 열심히 편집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이랑 또 다르더라고.
그때는 나름 앵글 같은 것도 많이 담고.
야, 그때 캐논 오두막 오랜만이지 않냐?
CF 카드 이만한 거.
와, 난 그거 둘은 이제 촬영을 안 했잖아.
아니, 나는 했어.
너는 걸빌했지 메인이.
아니, 나는 예전 팝타임부터 했던 사람이야.
아니 내가 없을 땐 했는데
모빌 담당은 이제 촬영을 그렇게 잡진 않았지.
재창이한테도 미안하고 김사한테도 미안하지만 큐랑 우리가 촬영을 잡으면 둘을 촬영을 시켜 그냥.
나는 몰랐어. 나는 뭣도 모르고 그냥 했지.
팀장이잖아. 같이 찍기 싫은 거야. 맨날 궁시렁. 이거 돼? 이거 재밌어? 그 자리 존나 거 싫으니까 너 붙여가지고 너는 그냥 그때 무한 긍정. 그냥 와우! 이렇게 붙여가지고 정신 못 차리게 놔둬. 그러면 일단 큐랑 나만 남으니까 우리 둘을 찍어줄 사람이 없잖아. 그럼 오두 막 그게 촬영이 10분이면 끝나. 근데 그 액정이 안 돌아. 스위블이 아니야. 내가 그때 큐보다 밑에니까 스탑워치 해놓고 돌리고 가서 9분 30초 되면 촬영을 끝내. 그러니까 10분 만에 끝냈어 우리는.
그러니까 저희 옛날 알고 싶으면 그냥 보이즈빌리지 보고 오세요.
야, 근데 너네 본 적 있냐? 다시 보이즈빌리지 채널 예전 거?
난 가끔 봐.
근데 진짜 재밌지 않냐?
오늘 모여서 우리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옛날 얘기 하지 말자고 했는데 옛날 얘기가 제일 재밌다.